그림자밖에 안 나오네, 나. 지안, 지안.
짠.
오늘은 추석 세 번째 날. 우리는 가자! 아이스크림 사고, 케이크 사고, 술 사고, 또 한강으로 갑니다. <laughs> 왜 나 그렇게 이상하게 쳐다봐? 너네 내 친구잖아.
항상 이걸로 하는 거야? 항상?
항상은 아니고 약간 찍을 만한 게 있는 날?
항상 그 블로그 영상 올라오는 건 이거야?
그럼 그럼. 이렇게 찍어놓으면 또 좋아.
너 멋있다.
근데 화장할 때는 이거 말고 더, 더 좋은 거.
아, 근데 막 그 블로그 영상 항상 이러고 출근하고 그러는 거야?
어, 어. 그럼 손으로. 화장실이 어딨어? 여기 밑에? 암사 밑에?
아, 근데 아, 이거 못 들어가게 하지. 막 맥도날드 같은 데는.
그럴 것 같아. 어제 시골 다녀오고 오늘은 친구들이랑 놀아요. 되게 무섭게 나오네. 친구들. 결국 케이크 집이 다 닫아서 지금 연휴라서 케이크를 못 사고 한강으로 바로 왔어요. 근데 케이크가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. 티라미수랑 꾸덕한 치즈케이크랑 와인이랑 이렇게 먹고 싶었는데 케이크집이 다 닫아가지고 편의점에도 안 팔고 주변에 마트도 없어서 일단 한강으로 걸어왔습니다. 뒤에 친구들이 열심히 걸어오고 있습니다. 제가 안 나오네요. 아이스크림에 그냥 이슬톡톡 같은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. 편의점이 진짜 엄청 안 나와. 버터링을 샀는데 버터링이 없고 아작났어요, 버터링이.
보여? 아작난 거?
어, 보여. 다 보여.
산산조각 난 거 보여?
짠.
모자이크 해주는 거야?
어. 여유로운 이슬, 이슬 툭툭 타임. 맛있는 냄새 난다.
우와, 진짜 맛있다며?
이슬톡톡이랑 홀롬볼이랑 베라.
약간 이, 이 프로 많아.
아, 진짜?
히히히히. 헤헤헤헤헤. 그림자밖에 안 나오네, 나. 지안, 지안.
짠.
아, 음, 그냥
한산이네?
그냥.
음료수 같지 않아? 삼 차는 카페, 삼 차는 케이크. 따다다다다.
아이.
에헤이. 오늘 술 먹으러 만난 게 아니라 먹방 하려고 만난 <laughs> 먹방 하려고 만난 삼 인. 티라미수, 이거 뭐지?
타르트, 치즈 타르트.
타르트, 치즈케이크, 블루베리 치즈 타르트.
블루베리 진짜 잘했지.
여기 단면이 보여.
단면이 이뻐.
아메리카노를 안 판대요. 투썸에서 아메리카노를 안 판답니다.
투썸
불명예.
열한 시 마감인데 열 시 이십사 분인데 아메리카노를 안 만든대요. 맛있겠다. 마음에 안 들어. 마땅치 않아.
커피가 없다니.
커피가 있어야 돼 진짜.
맞아, 치즈케이크는 아메리카.
괜찮아.
맛있으면 먹자.
먹자.